돈 벌고 싶잖아요. 전부 누구나. 그래서 근데 돈을 벌려면 어떻게 투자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돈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 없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지금 시스템이 에디터, 에디샵이거든요. 뭐 육아맘, 뭐 엔잡러, 뭐 직장인, 뭐 그리고 대학생들 알바하잖아요. 알바식으로 해도 상관없고. 그래서 남녀 상관없이 무조건 에스엔에스를 관심 있는 분이라면, 그리고 뷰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언제든지 다 환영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은 메리트가 진짜 뭐 당연히 투자금 없이, 장소 부여 없이 딱 핸드폰 하나. 핸드폰 하나면 모든 해결이 다 되잖아요. 왜냐하면 아모레 퍼시픽이라는 그 브랜드에서 핸드폰 하나로 온라인 상점을 플랫폼 수수료 없이 언제든지 오픈 가능하니까 참 좋은 시스템. 그래서 고객님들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호응은 좋아요. 일단은 상품을 무조건 조금 베스트 상품은 제가 구매를 해서 써봐요. 써보고 나서 그거를 일단은 이제 제가 오프라인도 같이 해서 고객님들한테 써보게끔, 맛보게끔 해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같이 에디터 사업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는 그냥 당장은 아니죠. 누가 어떻게 가입하는지는 모르죠. 근데 항상 홍보. 홍보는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무조건 하자. 광고도 따로 돈을 주고 해요. 교차로 광고를 해요. 그게 교차로 광고를 하면은 신문도 있지만은 온라인으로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교차로 광고로 남자분들만 문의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에디터로 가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 에스엔에스 활동할 줄 아냐고 일단은 여쭤봤죠. 인스타도 하시는지. 그러니까 인스타 활동은 안 하는데 블로그를 쓰신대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전화로 상담을 해서 가게 오픈을 하신 분도 있어요. 내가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좀 더 다른 사람들을 만나려면 그냥 이것저것 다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상점을 오픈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한테 영번으로 카톡에다가 프로필 한번 보내보라 그래요. 그러면 배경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문구가 이렇게 나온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보여지는 거다 하고 내가 먼저 느껴보라고 어떤지. 그래서 그러니까 사진이랑 이런 거는 이제 글이랑 이거는 편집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다. 대신에 이제 간판이잖아요. 이름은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을 해서 오픈을 하시라. 그 제품을 모르잖아요. 모르시면 에디트 키트 활용 꼭 하라고.
어, 택배비 무료에 그 가격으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거든요. 아, 시간이 되면 지금 저녁에 라이브 방송 어, 하고, 그건 이제 제 그룹분들은 에디터 라인을 그쪽으로 관리를 하고요. 그리고 개개인적은 카톡으로 보내요. 카톡으로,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잘 보내주시잖아요. 저희 카톡방에 그거 그대로 에디터 키트가 이번 달 이렇게 나왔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그리고 제가 제품을 써보고 좋은 거는 제품만 따로 공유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따로 공유해드리고. 저희 매주 화요일마다 해요. 저녁 아홉 시, 밤 아홉 시. 다들 왜냐면 애기들이 어리고 또 아침에 또 스케줄이 있고 지금 출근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에디터에 같이 내 크루원이 되어 있는 분들은 만약에 시간이 되면은 같이 카카오 라이브로 저녁에 만나서, 어. 그래서 저번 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에디터 키트나 이제 메리트 있는 상품, 그리고 회사에서 기획전 이런 상품들 위주로 소개. 제가 저도 필요하면 어떻게 텔레비 채널 돌려서 라이브를 보고, 그러니까 직접 발라보고 이게 사용감이나 이런 거 보면 아, 사고 싶다, 너무 좋다, 직접 느끼잖아요. 그래서 내가 고객님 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내가 이 제품을 써보고 사용감을 느끼고 향을 맡아보고 그 느낌을 그대로 전해줄 수 있어서 그냥 라이브를 하면 고객님들이 전혀 살 생각 없다가 아, 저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하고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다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에디샵에서 보면 어떻게 소소한 쇼핑이잖아요. 그래서 좀 가격은 너무 착한데 제품 질은 좀 떨어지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한번 경험을 해보고 좋은 상품들은 항상 라이브 통해서 다시 소개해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